아, 지금 한강 갔다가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런지 좀 약간 너무 피곤해진 거예요.
음.
그래서 저녁 준비를 못하고 그 뿌링클 진짜 계속 먹고 싶어 했거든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주문해서 지금 약간 좀 그래도 피곤해도 조금 기분이 좋아졌다. 어, 약간 그래서 지금 비에이치씨 치즈볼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치킨무, 뿌링클, 그다음에 저 뿌링뿌링 소스.
음. 치즈볼. 음, 치킨. 음, 소스.
그다음에 얘는 그 맘스터치 핫사이 치즈 순살인데 이거 요새 치밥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주문해보세요. 약간 남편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순살파.
저는 뼈파.
어, 그래서 한 마리, 두 마리를 시켰고요.
치킨은 무조건 뼈지. 약간. 아니야, 한 마리 반.
<laughs> 한 마리 반.
음.
음.
뺄까? 이거?
어, 빼자. 저희가 아까 공원 갔다가 들어와서, 어, 콜라 어디?
콜라 저줘.
조금 집에서 쉬다가 이제 저녁 먹을 겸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이 힘드네요, 유튜브.
그리고 저희가 오늘 처음 촬영하잖아요. 이제 처음 촬영하니까 이렇게 카메라 들고 찍고 이러는 게 좀 뻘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연습해보고 스스로 조금 그런 것들을 내려놓는 연습도 하고 적응도 하고 이런 것들을 겸사겸사 하려고 오늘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 그래서 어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저녁 먹는 것까지 해서 어쨌든 편집이 돼서 영상이 올라갈 거잖아요. 소감이 어떤지.
근데 생각보다 저는 되게 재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우리 일상을 똑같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를 담을 좀 더 약간 더 소중하게 담는 느낌?
어, 애지중지하게.
애지중지하면서 원래는 그냥 다 날리는 느낌으로, 그렇다고 하루가 막 너무 안 소중하고 이건 아니었지만 소중했지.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애지중지하면서 그렇게 가꾸는 느낌?
음. 음.
네.
오늘, 맞아, 맞아.
응, 응,
나도 오늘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 약간, 어, 유튜브, 이게 뭐 유튜브 하겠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긴 하지만, 약간, 어, 되게, 좋- 이런 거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든 게, 추억의 단락이 될 수 있는 순간순간들을 우리가 조금 신경 써서 쓰다, 이게 찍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되게 이거 기억에 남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응.
그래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
자, 오늘 수고했고 맛있게 먹자.
자, 맛있게 먹읍시다. 고생했어, 오늘.
맛있다.
저희는 둘 다 술을 잘 못해가지고.
아, 이거 만든 건데 <laughs> 아마 영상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어, 뭐 만들어?
코울슬로. 코울슬로.
코, 코울슬로?
오빠가 좋아하는 양배추 샐러드. 케이에프씨에서 오빠가 주문하면은 종이컵에 진짜 쬐끔 오잖아.
어, 나 완전 좋아하지. 근데 <laughs> 코울슬로 양이 이게 맞는 거야?
내가, 내가 맞으면 내가 맞는 거지 뭐.
이거 한 솥인데? 한 솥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코술, 코울슬로?
응.
코울슬로를, 코울슬로?
코울슬로.
코울슬로?
응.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해가지고 한 솥을 <laughs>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지금 이거 이만큼 있는데 이거 되게 크거든요?
이만큼.
근데 여기 또 갖다 놨어.
<laughs> 그래서 원래 이거를 뭐 이렇게 햄버거 먹을 때나 이렇게 시키면은 이렇게 되게 조그만 요런 데 오잖아요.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양껏 먹고 싶다 했는데 <laughs> 진짜 양껏 먹을 수 있게 만들었어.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여보.
네, 어디? 자, 먹어봐.
음. 음? 맛있어.
파는 거 같지?
맛있어. 음. 그것보다 기성품보다 건강한 맛인데 맛있다.
그치?
음.
그거는 그 완전 설탕. 그리고 이제 나는 좀 논 제로 마요네즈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런 마요네즈를 썼는데 이제 맛있는 마요네즈 쓰니까
맛있다, 맛있다.
음.
뭐부터 먹어볼까?
신상을 먼저 먹어보자.
신상부터?
음.
오케이. 이거 이름이
핫치즈 빅사이 순살.
핫치즈 빅사이 순살이래요. 저는 이런 음식 이름? 이런 메뉴 이름? 이런 거를 진짜 못 외우고 잘 몰라요.
못 외워요.
그냥 주는 대로 먹고 다 맛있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좋아하는 건 확실히 있어요.
음,
음. 이게 마요네즈가 엄청 달지 않고 체다 치즈가 좀 짭짜름하면서 고소해서 진, 근데 좀 강력한 짠맛이긴 한데
음, 맞아, 맞아.
맛있어요. 요 근래 먹었던 양념치킨 중에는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완전 치밥이다.
간이 세지 않는 사람한테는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린이들 입맛에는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짜.
그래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자극적인 걸 좀 좋아하고 <laughs> 양념치킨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취향 저격.
음.
맛있다. 치즈랑 잘 어울린다.
근데 밥 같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나는 근데 치밥은 음, 음,
음. 근데 오빠 이거를 이거랑 백미밥이랑
음. 양념을 비벼 먹어?
아니 그냥 얹어서 총각무에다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
음, 음,
근데 딱 먹으니까 그럴 맛이네.
음, 맛있다.
음.
저는 이제 어릴 때는 완전 양념파였는데 지금은 후라이드파로 바뀌었거든요. 후라이드에
나도 나도. 음.
여보도? 음, 후라이드에 소금 이렇게 찍어 먹는 게 그 소금 맛으로 먹는 치킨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게 옛날에 어렸을 때는 왜 그 어른들이 치킨 이렇게 후라이드 시켜서 소금 찍어 먹으면 진짜 이해 못했잖아요. 저도 진짜 이해 못했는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이제 요즘에는 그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후라이드만 좀 많이 먹었지 우리.
음.
음, 근데 이건 진짜 맛있다.
다음에 밑에 발라줄게.
음, 나 다리.
저는 이 오돌뼈를 좋아하는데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발라주겠습니다.
맞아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먹거든요. 끝을 <laughs> 오돌뼈를 이렇게 먹고 주면은 <laughs> 이거를 제가 먹어.
저는 이 치킨 먹을 때 이 오돌뼈 없이 왜 오돌뼈 씹는 맛으로 먹거든요. 삼겹살도 그렇고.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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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근데 조합이 좋다. 단, 완전 단짠 단짠이다.
음, 음. 근데 이건 나는 약간 밥이랑 먹고 싶어.
음, 단짠 단짠을 진짜 좋아하시거나, 아, 오늘은 진짜 단짠 단짠의 끝을 보고 싶다면 이거 두 개 조합 괜찮은 것 같아.
음.
그지?
눈썹 문신 어때? 마음에 들어?
음, 여러분, 제가 지금 어떤가요? 아, 이 닭다리가. <laughs> 그 눈썹 문, 문신 하러 가기 전에 느낌이랑 지금이랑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너무 얇대요. 선생님도 너무 얇, 제가 얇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시술한 남자 중에선 제일 얇았다고 얘기는 하긴 하는데,
근데, 근데 인상이 영상에 담기는 것보다 실제가 조금 더 센 인상이거든요.
음,
근데 눈썹까지 너무 가느다랗고 얇으니까 너무 강해.
너무 강해?
음.
음, 일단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지금 어쨌든 막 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면은 더 마음에 들 것 같긴 한데, 계속 조금 다음에 이제 한 두 달? 한 달, 두 달 뒤에 리터치를 하러 가야 된대요.
한 달 반.
한 달 반?
음.
그때 조금만 더 두껍게 하라고 하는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조금 두껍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죠?
음, 댓글을 달아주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지.
그치. 혹시 모르니까. 음, 혹시 모르니까 어, 너무 눈썹이 얇은 것 같다. 좀, 좀 얌생이 같다. 아니면 너무 뭔가 이미지랑 안 어울린다. 좀 두꺼웠으면 좋겠다 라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해서.
이미지는, 이미지는 잘 어울려.
음,
근데 너무 이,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해.
너무 강해.
음.
음. 이프 의견이었고요. 저는 <laughs> 얇은 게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뭔가 너무 얇은 것 같다, 남자가. 그러면은 두껍게 하는 거를 적극 고려해 보겠습니다. 음.
치즈볼은 비에이치씨가 제일 맛있어.
음, 음, 그건 약간 그런 것 같아.
그치?
맛있긴 맛있어.
응.
음. 찹쌀 도너츠 같은 식감 느낌?
응. 다른 데도 다 그렇긴 한데 여기가 요 겉에 이게 여기가 조금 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부산에서 파는 씨앗호떡처럼 요게 겉에 특유의 감칠맛이 있어.
음.
뭐가 더 맛있어?
그냥 한 번 한 번이 좋은 것 같아.
음.
단짠 단짠 이런 느낌.
어.
자, 그러면 그래서 니들이 뭔데? 니들 누군데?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우리 소개? 음. 우리 채널의 소개? 뭐 요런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어때?
음. 그냥 평범한 부부고요.
음.
저희는 이천십구 년도에 결혼해서 육 년 차 되는 부부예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지금 현재는 그냥 저는 일반 사무직 근무하고 있고요.
음.
회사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무인 스터디 카페 운영하면서 이제 그거는 근데 부업이고요. 재택근무하면, 그러니까
제 소개는 제가 하면 안 돼요?
아, 네네네네.
네네.
미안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저는 이제 일반 그냥 회사 다니고요. 그리고 그냥 맞벌이 부부예요. 예전에는 원래 근데 사실 지금 일반 사무직 한으로 이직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사실 제 직업은 그냥 패션 디자이너라고 말하고 싶긴 해요.
음.
여성복 디자이너라고.
음.
왜냐면 여성복 디자이너를 십 년 동안 일을 했고 그 일에 대해서 엄청 즐겁고 재밌게 했는데 어떤 사정이 있어서 이직을 하게 됐는데 그 얘기는 이제 차차 계속.
음. 아, 저는 일단 어, 직업은 이제 스터디 카페를 하나 이제 동업으로 아는 친한 동생이랑 동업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집에서 재택근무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일을 하고 있고, 조금 뭔가 요즘에 경기도 너무 안 좋고 이런 것들을 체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우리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시작을, 지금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은 좀 나중에 우리한테 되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얘기가 돼가지고 어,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이고, 이제 이 채널에서 제 별명은 호파카입니다. <laughs> 이유는 제가 좀 알게 모르게 뭐 귀여워서 그런 건 아닌데 좀 그 알파카를 닮, 닮았대요. 알파카를 좀 닮았대요. 이게 피부가 하얘서 그런지 <laughs> 이,
아니 아니 피부가 하얀 거랑 별개지.
그 뭔가 그 알파카랑 좀 닮았대요. 그래서 뭐, 뭐, 어, <laughs> 저도 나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알파카랑 제 이름에 호자가 들어가서 호파카로 <laughs> 정했습니다.
기린 기린.
그래서 이쪽은 이제
아 근데 왜 이제 채널명을 이리프라고 했는지 이프잇이라고 했는지.
어, 그러니까 이- 이제 여기는 닉네임이 뭐죠?
저는 장이프예요.
왜 장이프예요?
어, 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성이 장씨인데 와이프의 이프를 딴 거기도 하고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갖다 붙인 거고, 제가 예전부터 혹시 몰라 병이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오래, 오랜 세월 동안 혹시 몰라 병이 있어가지고 남편이 저한테 이제 농담 삼아 지어준 별명이 혹시 장선생 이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하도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이러고, 그리고 제가 오빠 만약에 내일 뭐 지구가 명, 멸망해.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면은 뭐 오빠 내가 만약에 내일 죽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만약이란 얘기 되게 많이 해서 혹시를 이제 영어로 하면 또 if기도 하고 만약이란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럼 if 어떠냐.
음,
그래서 원래 혹시 장선생이라고 했는데 너무 길어서 <laughs> 길어서 이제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별명을 지어준 건데, 예전에 그냥 같이 살면서, 음, 근데 이제 그게 발전을 해서, 음,
그쵸 그쵸. 오빠 잠깐만 조금 이따 얘기해. 다리가 좀 쉬어줘. 응.
음, 그게 이제 발전을 해서 장이프가 된 거고, 저는 딱히 별명은 없었는데 이제 어, 그냥 이제 뭔가 닉네임이 하나 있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그냥 뭐 여보 여보라고 우리는 호칭을 하잖아 평소에.
네 별명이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여보 여보 하는 것도 좋지만 뭔가 저희는 좀 같이 공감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뭔가 닉네임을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하나 정하자 해서 원래 있었던 별명인 장이프와 호파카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 만약에 댓글을 남겨주실 거면은 저에 대한 부분은 호파카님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고, 여기는 장이프님이 뭐 아니면 이프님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왜 이프이시냐면
어,
이제 장이프와 호파카 하니까 너무 긴 거예요. 너무 기니까 어떡하지 해서 이 뭐 약간 장이프와 파카, 뭐 장파카 막 계속 이러다가 약간 그 알파카가 침을
맞아. 어, 알파카 농장이나 동물원 <laughs> 이렇게 가시면은 알파카 너무 귀엽잖아요.
보여주실 건가요?
이거 막 보면은 막 너무 재밌게 웃기게 생기기도 했고 너무 귀엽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가 보시면은 알파카가 침을 뱉어요. 가까이 가면은 침을 이렇게 뱉거든요.
윗입술이 떨리는 게 너무 웃겨.
이- 이렇게 뱉어요. 근데 침을 되게 이렇게 쭉 뱉는단 말이죠. 가까이 가면 막 침이 막 난리가 나요. 그래서 뭐 장이프와 호파카 할까 뭐 이렇게 하다가 그냥 잇 이렇게 뱉으니까 이프잇 하자 해가지고 채널명이 이프잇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음, 괜찮나요?
음, 그래서 탄생에 비하는 이프잇은 그런 의미고 저희
음, 저는 간단, 간단하고 부르기 쉬워서 저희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어떠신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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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저 한 번에 와, 이렇게 귀에 쏙 박혔으면 좋겠는데.
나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음.
음. 저희가 조금 뭐 원대한 포부?
음.
이런 건 아니지만 좀 스스로 이제 저희끼리는 꾸준히 계속 힘들어도 한번 해보자, 어, 라고 약속을 하고 뭔가 조금씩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좀 많이 걱정도 되셨잖아요.
많이 걱정되죠.
어떤 부분이 좀 걱정이 되셨는지.
저는 솔직히 유튜브를 하-, 시작하기 전에 좋아했어요.
음, 음,
저를 찍고 저를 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막 이 전 뺀 테이프도 붙이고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이, 이런 거를 그냥 완전하게 보여주기까지가 이걸 결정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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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그거 자체가. 그래서 저는 우리는 솔직히 결혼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아니면 연애 때도 제가 찍는 거를 좋아해서 계속 영상을 찍고 남겨놓고 그리고 그거를 또 제가 자주 봐요.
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좋아하니까 해보고는 싶은데 무서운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나를 마주하는 게 좀 무서웠어요.
음,
나를 좀 편하게 해주고 싶고 나를 좀 편히 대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해 목표기도 하고 같이 이제 해보자 라는 얘기가 잘 됐는데 그 부분의 고민만 해결이 되면 딱 되는 문제여서 이제 올해 목표를 그렇게 잡고 같이 좀 깨어나가보자 라고 이제 결정을 내리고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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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맞아.
근데 호파카님은 아까 근데 원래 직업 얘기를 안 하셨었어요. 너무 갑자기 들어요?
갑자기?
아니, 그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또.
월, 아, 저는 이제 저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저도 이제 내려놓는 이게 조금 아, 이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처음에는 이제 들어, 근데 누구나 좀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이렇게 막 여행 유튜버라든지 이렇게 보- 이게 잘 채- 되는 채널들을 보면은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그리고 요즘 어린이들, 뭐 요즘 초등학생들도 이제 많이 물어보면은 많은 아이들이 유튜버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많이 접하는 미디어도 유튜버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마음 정말 깊숙한 이 한켠에 유튜브를 하- 이렇게 해서 여행 다니면서 유튜브 채널이 잘 성장을 해서 돈도 벌고 광고도 찍고 나도 알리고 여행도 하고, 정말 일차원적인 단순한 생각인데 그 과정 안에 엄청 힘든 점이 있잖아요.
그치, 그치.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마음 한켠 속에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계속 있는 거지.
음, 그치.
어.
나도 그런 거였지.
어. 근데 저는 이런 그 과정들을 얼마나 힘든지를 간접적으로 알고 있어서, 저는 옛날에 영화를 보는 걸 너무 좋아했어서 서울로 올라와서 배우가 되어야겠다.
그러니까 왜요?
그래서 이제 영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십삼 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성공을 못하고, 음, 성공을 못하고 무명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화 배우였어요, 배우.
뭐 검색해도 나오지도 <laughs> 않아요.
나오지!
근데 뭐 그냥 단역 이렇게 하다가 끝났고, 이제 그래서 어쨌든 저는 촬영 현장에 그래도 뭐 조금씩 있다, 있었던 경험이 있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고 보여지는 부분과 그 안 보여지는 쪽에서 얼마나 어려움이 있는지 알, 알기 때문에 이거를 과연 둘이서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뭔가 마찰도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걱정들이 되게 많았죠. 저도 또 내려놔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하기로 했으니까 열심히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지.
근데 진짜 대단한 사람이 아니어도 멋지지 않아도 내려놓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희는 이제 앞으로 계속 계속 찍어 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자연스러운 모습?
음, 그리고 더 가까이. <laughs>
음, 그냥 있는 그대로의 우리의 성격, 이런 것들, 우리의 케미, 우리가 평소에 재밌는 순간들이 사실 되게 많거든요.
음,
<laughs> 그치?
음.
누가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서로서로 되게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케미가 좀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이런 바램들이 좀 있어서 그런 성장기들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뭐 신혼부부는 저희가 사실 신혼부부 시기는 지났죠. 신혼부부 시기는 지났지만 뭔가 우리 나이대에서 할 수 있는 이야기, 고민거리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얘기하면서 공감하면서 뭐 그런 이야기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근교나 가까이 이렇게 놀러도 다니고 일상도 찍고 뭐 이렇게 하는 채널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도 최대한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엄청 많이 노력을 할 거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면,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면 저희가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지금 카메라 앞에 앉아있는 이 느낌이 어때?
음.
편해?
음.
편해?
음. 불편해?
난 좀 불편해.
불편해.
음.
음. 나는 뭐 예전에 일할 때는 책임감이 있잖아.
음.
그 압박감, 무게감이 엄청나거든. 틀리면 더 혼날 것 같고 다음에 안 불러줄 것 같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음.
그리고 나를 캐스팅해준, 뭔가 믿고 캐스팅을 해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그냥 카메라 앞에 이렇게 두고, 음.
음.
근데, 어, 근데 이제 뭐 뒤에 이제 카메라 뒤에 구독자분들이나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고요.
연습할 때도. 음.
우리 보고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긴 한데 일단 우리 눈앞에 보이는 건 없으니까, 음, 거기에 대한 압박감이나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근데 오빠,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힘들겠다라고 생각은 해봤지만 내가 막상 해보니까 부담이랑 압박이 장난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치.
응.
우리가 지금 이거 준비하는데도 그냥 짧게 짧게 해도 지금 뭐 조명도 안 치고 뭐 아무것도 안 했지만 진짜 촬영 현장에 가면은 막 조명부터 카메라 세팅, 스태프들 분장, 메이크업, 헤어, 연기도 해야 되지, 그 앞에 찍었던 거 연결도 맞춰야 되지.
응. 그러니까 음, 시간이면 맞춰, 맞춰야 되고. 어, 훨씬 디테일하게 해야 되잖아.
하나도 틀리면은 엔지가 나니까 그런 것들이 다 맞아졌을 때 감독이 맞으면 오케이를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보는 장면들이 우리는 쉽게 쉽게 이렇게 킬링 타임용으로 보거나 할 때가 많지만 그 한 장면 한 장면들이 아니?
방귀 낄라 그래?
<laughs> 다리가 저려서
다리 펴. 앞으로 펴.
한 장면 한 장면들이 엄청 힘들다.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졌지, 시대가. 이거 뭐 유튜브 한다고 뭐 조명을 맞춰. 그냥 어쨌든 우리 얘기가 재밌고 공감하는 사람이 있고 들어주는 사람이 있고 매력이 있고 그리고 뭔가 얻을 정보가 있으면은 사실 뭐 핸드폰으로도 찍어도 되고 내가 편하게 찍을 수 있는 시대가 왔으니까.
음. 음, 음. 나는 우리가 우리가 봤을 때 재미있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이 나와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게 나는 지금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
우리의 케미를 보여주면은 분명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있을 거예요. 혹시 몰라 또 구독해 주실지 이거 보면서.
다들 식사는 하셨을까요? 주말에는 또 한 번씩 이런 거 먹어줘야지.
맞아. 맞아. 아, 맛있었다, 그지?
응.
배부르고.
응.
아, 여러분 근데 음.
오랜만에 뿌링클 먹었더니
아, 이거 조합이 진짜 좋으니까 나중에 치맥하실 때, 저희는 좀 알스, <laughs> 알스 부부라 저희는 콜라를 먹지만,
<laughs> 죄송합니다. 치킨에 시원한 맥주 기대하셨을 텐데 죄송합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치맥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한번 먹어보시는 거 저희는 추천드려요. 그래서 먹어보시고 단짠단, 좀 강력하거든요. 달고 짜니까 그거는 좀 생각하시면서 한번 먹어보시고, 음,
저는 맛있는데 꼭 약간 밥이랑 같이 드시는 거 좀 추천해요.
음, 음,
밥 아니면 그 빵 같은 거에다 같이 치킨 샌드위치나 치킨 햄버거처럼 싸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입맛엔 좀 많이 짜거든요.
음, 음,
근데 맛있어요.
맞아요.
짠데 맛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잡아줄 무언가가 있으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추천합니다, 저도.
맞아요. 어, 오늘 저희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오늘 혹시 영상이 재밌었거나 앞으로 어, 이 부분 조금 기대된다 하시면은 구독, <laughs> 좋아요. 약간 현타 오는데. <laughs> 자, 구독. 이거를 제가 하게 될 줄 몰랐네요. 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또 이렇게 주변 분들한테 이런 부부도 있더라 이렇게 소개도 <laughs> 시켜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근데 오빠, 우리 이거 영상 하나 올렸는데 구독자 백 명 되면 어떡해?
아, 어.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마지막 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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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게 자연스러워. 나 다시 하면 안 나와.
이거를? 아니. 혹시 몰라?
혹시 몰라.